자, 어느 학교 이백 명을 대상으로 두 체험학습 A, B를 신청한 학생 수를 조사하였더니 어, 체험활동보다 A를 시, 어, 체험활동 A를 신청한 학생은 체험활동 B를 신청한 학생보다 이십 명이 많았고, 자, 요렇게 설정할게요. 엔에이를 X라고 설정합시다. 몇 명인지 모르잖아, 맞지?
네.
자, 그 다음에 엔비. 엔에이가 주어야 그게 더 많지. 어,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설정할게요. 괜찮아요? 네, 그 다음에 어느 체험활동도 신청하지 않은 학생은 하나 이상 체험한, 체험활동을 신청한 학생보다 백 명 적었다라고 했네요. 괜찮아? 자, 무슨 뜻이야? N. 어느 곳도 신청하지 않은 학생. 요거 맞습니까?
네.
요거지, 맞지? 자, 이거를 어, 오케이, 잠깐 Y라고 할까요? 괜찮아요? 어, 그 다음에 N, A 합 B. 하나 이상 신청한 학생은 N A 합 B다. 맞습니까? 자, 이거보다 백 명 적었다라고 했지, 맞지? 얘가 백 명 맞네요. 뭐 이런 식으로. 됐어? 괜찮아? 괜찮니? 자, 체험활동 A만 한, 신청한 학생 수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자, 벤 다이어그램 그립시다. 자, 이렇게 돼요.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Y명 이렇게 할 거예요. 괜찮습니까? 자, 그럼 여기가 몇 명이에요? Y는 바로 구할 수 있어요. 몇 명이에요? Y 플러스 백 명이지, 여기가 그러면. 괜찮아? 그럼 두 개 합치면 얼마예요? 예, 그게 몇, 몇백 명이야? 이백 명. 그럼 이와이가 백 명, Y가 얼마? 그럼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오십 명. 자, 얘가 백오십 명. 뭐 이렇게 되겠네. 맞지? 괜찮아요? 네, 이렇게 됩니다. 자, Y는 잠깐 둔 거예요. 그래서. 알겠어? 네, 이렇게 구하기 위해서. 자, 그럼 여기가 오십 명. 이렇게 되겠지, 맞지? 오케이, 좋아요. 자, 엔에이가 몇 명이라고? 어, X. 그 다음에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이십입니다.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문제가 뭐야? A만 신청하는 학생 수에 뭐라고?
최대값.
어, 얘 최대값을 구하여라. 주영아, 주영아, 멍 때리지 말고, 얘들아! 얘들아! 못 푼 사람 다 봐, 빨리. 야, 너는, 하, 씨, 자, 일단 풀게요.
아, 좀 보라고. 예. 니네 못 풀잖아, 이거. 일단 봐. 숙제 다 안 한 사람 보세요, 일단. 아씨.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돼. 녹화하고 있어서. 자, 여기 오십 명 돼. 여기가 최대값이 돼야 되지, 맞지? 그지? 그럼 뭐 어떻게 되면 되겠어, 얘가? 얘가 최소면 좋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갈게. 자, 그러면 A 합 B가 백오십 인, 백오십 명인 거 알고 있지, 맞지? 그지? 자, 요 지역을 잘 봐. 음, 백오십. 자, 그럼 엔에이 더하기 엔비가 얼마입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네.
맞지? 자, 요 지역을 잠깐 또 Y라고 잠깐 둘까요? 괜찮아요?
네.
괜찮겠어? 음, 이거 구했으니까. 자, 여기 잠깐 두자. 오케이? 자, 그럼 얘는 뭐예요? 이렇게 되지. 그래야지 A가 X가 되잖아. 맞죠? 자, 얘는 뭐가 돼요? 그러면 엔비가 엑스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어, X
네, 요거자. 요거, 요거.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요렇게 하면 되지. 이게 얼마예요? 얘랑 같잖아. 백오십 되는 거 맞습니까? 자, 얘는 요렇게 계산됐다. 맞지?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y 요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아, 잠깐, 플러스 y가 아니고 빼기 y 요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어, 네.
예, 백오십 요렇게 되죠. 맞죠? 좋아요. 자, 그러면 음, 이엑스 마이너스 y가 백칠십 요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오케이. 그럼 얘가 최소면 좋은 거잖아. 맞지? 음, 그럼 얘가 영이면 얼마가? X가 얼마입니까? 팔십오 이렇게 되지. 맞지? 예. 어, 됐네. 영이면 되겠네. 얘가 영이면 되잖아. 교집합이 영인 게 제일 좋은 거잖아요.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얘도 영이 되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A 신청한 학생, B 신청한 학생 따로 그 둘 다 신청한 학생이 없는 거야, 지금. 알겠어? 네, 그러면 얘가 최대값 되겠네요. 알겠습니까? 네.